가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오늘은 조금 더 가서 이제 화엄경의 본문으로 갑니다. 가기 전에 화엄경 입법계품에서는 말이죠. 삼백삼십육 페이지 보면 선지식 나옵니까? 예, 선재동자가 스승을 만나게 되죠. 그죠? 스승을 참 중요시합니다. 관음도량 가면은 예, 관음대사 무설설, 선재동자 불문문. 그 말이 우리 불자일기 보실까? 자, 불자일기 보시면은 예, 백육십, 예, 백육십사 페이지 보세요. 불자의 길 몇 쪽? 읽어볼까? 자, 백, 크게 따라갑니다. 백이관음 무설설, 병상녹양 삼재하, 암전취죽 시방춘. 자, 설명 다 하면 한정이 없고 두 줄만. 관세음보살, 백의관성, 하해놈의 관세음보살은 무설설. 앞에 설자는 말, 응? 뒤에는 법문, 그죠? 말 없는 법문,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설자라도 뜻이 틀려. 무설은 말이 없이 소리 없이, 예? 뒤에는 법문, 법문하시네. 그죠? 이제 남순동자는 남쪽으로 가니까 선재동자를 말합니다. 이 선재동자를 다른 말로는 문수동자 그러기도 합니다. 문수동자 하기도 하고 선재동자 하기도 하고 그냥 남순동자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동자는 법문을 듣긴 들었어. 어? 그죠? 근데 불문, 앞에 문자는 들을 문자, 뒤에 문자는 깨달을 문자. 이해됩니까? 이거 구별이 안 되면 무슨 말인지 몰라요. 띄어있기도 안 돼, 제대로 안 되면은. 따라할까? 무설설, 불문문. 뒤에 두 줄은 이제 비유한 거니까 그거 나중에 깊게 혹시 기회가 되면 관음도량 가면 설명해 줄게요. 자, 동자는 법문을 말없이 했죠. 요게 나온 게 영어, 이거 노래가 나와. 그저 바라만 보고 있네. 근데 깨달아 버렸어. 듣지도 않고. 소리가 없잖아. 들을 리가 있어 없어? 그래 듣지도 않고. 뒤에 문자는 깨달아 버렸네. 이해되십니까? 이런 말이 이심전심이란 말이거든. 바꿔 말하면 이해됩니까? 자, 이런 구조를 알게 되면은 선지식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알게 돼. 바로 입법계품은 스승과 제자의 만남. 특히 어린 동자가 출발합니다. 근데 어린 동자를 이제 가만히 보면은 뒤에 경에 나오면 보면은 부처님의 일생하고 많이 이제 이렇게 오버랩 시켜서 설명합니다. 부잣집 태어났다. 부처님은 왕자집 태어났잖아요. 그죠? 나오는 그건 나중에 들어가고 스승에 대해서, 스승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바람직한 스승 제자 관계를 누구를 생각하나 모르겠는데, 누가 가장 바람직한 스승과 제자 관계? 물론 부처님과 제자들이 있지. 가섭존자, 어? 그죠? 부처님과 가섭. 응? 또 달마 스님과 혜가, 육조에서 또 혜가 스님하고 삼조 승찬.
승찬 스님하고 사주 도신 관계. 예? 도신과 홍인. 응? 홍인 스님하고 육조 스님 공부했죠, 그죠? 관계가 어때? 아, 칠십 넘은 노, 노, 노 스승이 말이지, 이제 열여덟 밖에 안 먹은 혜능 깨달, 깨닫고 나니까 한밤중에 그냥 저 강나루까지 모셔다 주잖아요. 제자를. 그죠? 그런 경우도 괜찮지. 여기 나오는 이제 문수보살과 선지동자 관계 뒤에 나옵니다. 자, 삼백삼십육 페이지 보시죠. 선지식이란 말은 그죠? 엄격히 말하면은 인도말로 칼야나 미트라, 칼얀 미트라 그런 말인데, 선우, 좋은 친구 그런 말인데, 이걸 이제 승우라 하기도 하고, 승우, 뛰어날 승, 좋을 승자, 이길 승자, 칼얀 미트라인데, 요 말이 이제 우리나라, 우리는 일반적으로 번역을 선지식이라고 더 많이 알려졌어. 특허 받기를 등록을 먼저 뭡니까? 승우, 선우보다는 선지식이라고 먼저 한 거야. 번역해서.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입에 이제 어, 선지식이란 말이, 아, 화엄경에 나오는 스승이란 말을 선지식 그러구나. 그래서 인도말 칼얀 미트라는 몰라도 선지식이란 말은 알잖아. 특허 잘 만들어놨지, 그죠? 이게 특허입니다. 그래서 스승 그런 말이 됩니다. 이런 말 합니까? 어제 그젠가 밴드에 올려놨는데, 에, 사람은 어떤 방향으로 갈까가 중요한 게 아니고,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어떤 스승을 만나느냐. 사업가도 어떻습니까? 어떤 파트너 만나느냐에 따라 달라지잖아요. 배우자 어때요? 누구를 만나에 따라 달라지잖아요. 그런 게 있죠. 어? 어. 그 바로 스승을 만나면은, 이게 불교에서는 뭡니까? 스승을 만나면은 깨달음을 얻는다. 뭐라고? 아, 소리가 적어. 안 깨달라, 안 깨달란가 봐. 다시 시작.
스승을 만나면 깨달음을 얻는다.
한자 쓰면은 선지식을 만나면 깨달음을 얻는다. 다시 한번 시작.
선지식을 만나면 깨달음을 얻는다.
이게 불교는 전도하는 게 교회에 오라 절에 오라 이게 목적이 아니고 뭐라 하겠다? 대신 고통받는 게 목적이 아니고 뭐라 하겠다? 깨달음 얻는 게 목적이겠죠. 그죠? 얻게 되면 저절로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야. 어? 이게 불교인데. 자, 그래서 이, 우리 말하는데, 자, 선지식에 대해서 말이죠. 조금 더 우리 화엄경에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삼백팔십삼 쪽을 봅시다. 삼백팔십삼 좀 뒤로 가봅시다. 그죠? 거기 보면은 선지식은 나와 있죠. 삼백팔십삼 세 번째, 그죠? 읽어볼까? 선지식 시작. 선지식은 보기 어렵고 만나기 어려우니 선지식을 보면 마음이 어지럽지 않고 맑아지며 장애의 산을 깨뜨리고 대자비 바다에 들어가 중생을 구하고 지혜의 빛을 얻어 법계를 널리 비추고 온갖 지혜의 길을 다 수행하고 우주에 존재하는 수많은 부처님을 두루 보고 부처님들이 법륜을 굴리는 것을 보고 기억하여 잊지 아니하리라 나왔습니까?
선지식을 보면 그렇단 말이지. 그 아래 보시면은 선지식 가까이 하게 되면은 이런 말 있습니까? 음, 먹물 가까이 하면 먹물 묻을까 안 묻을까? 그러면 좋은 스승 만나면 영향 받을까 안 받을까? 바로 그 내용이 아래 보면 그죠? 도를 도와주는 길을 닦음을 알게 하고, 누가? 선지식이. 또 용맹한 마음을 일으킴을 알게 하고, 깨뜨릴 수 없는 업을 지음을 알게 하고, 굴복할 수 없게 함을 얻음을 알게 하고, 그지없는 방편에 들어가는 알게 하고, 오래도록 수행함을 알게 하고, 그지없는 업을 마련함을 알게 하고, 한량없는 도를 행함을 알게 하고, 빠른 힘을 얻어 여러 세계의 이름을 알게 하고, 본래 있던 곳을 떠나지 않고도 시방세계 이름을 모두 다 알게 하였다. 누가 그랬어요? 선지식이 그랬다. 와, 멋있다. 그죠? 또, 또 더 넘겨보시면은 삼백구십오 페이지 보세요. 카빌라성의 변우동자 있죠? 어? 이 사람은 법문 한마디도 않고 뭡니까? 선지식이 있는 장소를 알려줘. 어? 여러분도 어디 가서 어디? 정각사 알려줘야 되겠다. 그죠? 변우동자는 말이지, 그죠? 예술을 잘하는 동자를 아래 나오는 선지 중의 동자를 서, 소개해 주는 사람이야. 소개만 해줘. 법문하지 않고. 방향 또는 장소만 알려줘도 큰 선지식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어, 광야에 가서 길 모를 때 방향 알려주는 큰 선지식이잖아요. 옛날에 길 모르니까 북극성 보고 다녔잖아. 쉽게 말하면. 그죠? 나침반이 있지만은 또 좀 넘겨보시면 또 하나는 사백칠 페이지 보세요. 자, 미륵보살을 만났는데, 네? 미륵보살 법문 가운데서 사백칠 쪽 보면 선지식을 생각하라 나와 있죠? 한번 읽어볼까? 선지식을 생각하라. 착한 선남자여, 선지식은 어머니와 같으니 부처의 종자를 내는 연고요, 아버지와 같으니 광대하게 이익하는 연고라, 유모와 같으니 보호하는 나쁜 짓을 짓지 못하게 하는 연고라, 스승과 같으니 보살의 배울 것을 보여주는 연고라, 좁은 길잡이와 같, 좋은 길잡이 같으니 바라밀다의 길을 보여주는 연고라, 좋은 의사와 같으니 번뇌의 병을 치료하는 연고라, 설산과 같으니 온갖 지약을 자라게 하는 연고라, 유명한 장수와 같으니 모든 두려움을 제거하는 연고라, 강을 건네주는 사람과 같으니 생사의 빠른 들에서 나오게 하는 연고라, 뱃삼과 같으니 지혜의 보배 섬에 이르게 하는 연고라. 그죠? 그래서 선남자에 항상 이렇게 바른 생각으로 누구 생각하라고? 그죠? 이게 선지 좋은 스승 만나기를 바로는, 바로는 기도하는 것도 참 좋은 일이야. 어? 어. 그 인연, 인연처럼 좋겠다. 그죠? 자, 그렇게 선지식을 이제 만나는 게 핵심인데, 만나가지고 선지동자가 문수보살을 지시를 통해서 오십세 명을 지나갑니다. 오십네 번 다시 이제 문수보살을 만나게 되는데, 응? 되는데, 이 입법기본 크게 두 개로 보면 나라에서 하나는 근본법회, 또 하나는 지말법회. 금오법회란 말은 말이죠. 입법회 보면 말이지. 부처님께서 삼매에 들어갑니다. 어? 가장 기본적으로 들어간 삼매는 사자 빈신 삼매. 무슨 삼매? 예. 육십 권 화엄경에서는 사자 분신 삼매 그러는데 팔십 권에서는 사자 빈신 그러거든. 신자는 펼친다. 빈이란 말은 하품한다. 기지개 켠단 말인데 이 말은 이제 빈신이란 말, 기지개 켠다, 신, 펼친다 그랬는데 이것은 뭐냐면은 사자가 사냥할 때, 응? 토끼 잡더라도 어슬렁어슬렁 하겠습니까? 아니면 전신을 날려야 되겠습니까? 숨어 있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응? 드러난 곳에 보이게 가야 되겠습니까? 그죠? 사자도 보면은 사냥할 때 호랑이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군대에서 하는 것처럼, 응? 은신술, 자기를 방어를 한다고. 색깔이 다양한 게 바로 방어술이라는 거야. 자기 안 보호색, 안 보이게. 호랑이 무늬 있죠? 이게 호랑이가 좋아서 그런 무늬 한 게 아니라 먹이게 안 들키려고. 응? 어, 숲속에서, 그죠? 사자는 주로 어, 뭡니까? 초지가 많이 있으니까 그 마찬가지로 그 방, 방어색, 보호색이라는 거야. 안 들키려고. 사자는 집단은 호랑이는 혼자잖아요. 응? 근데 이 사냥할 때는 말이죠. 목숨 걸고 갑니다. 사냥을 열 번 하면 한두 번밖에 성공을 못 해요. 그래서 사막에도 보면은 말이지, 사바나 같은 데 있잖아. 그죠? 가끔 보면은 동물의 왕국을 보면은 말이지, 사냥 못 해가지고 굶어 죽은 사자가 꽤 많아. 부지기실 수도 있어. 젖이 안 나와가지고 새끼가 굶어 죽은다니까. 어? 그런 경우 많아. 우리 인간도 그렇잖아요. 어? 먹이를 못 먹으면 죽잖아요. 그런 경우 많이 있어. 어? 그런 것처럼 말이지. 그래서 이 부처님께서는 법회인데 여기가 장소가 이제냐면은 기원정사 또는 사라림 그러기도 하고 제타숲 그러기도 하고, 어? 기수극고도 그러는데.